제사장 예수. 제사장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히브리서 7장 23절 24절 말씀. 히브리서의 중심 주제 가운데 하나는 구약 성경의 레위지파 제사장들의 불완전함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의 완전함을 선명하게 대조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멜기세덱이라는 낯선 인물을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전조로 봅니다. 1. 멜기세덱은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왕이자 제사장이었습니다. 2. 멜기세덱은 레위 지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그에게서 십일조를 받음으로써 자신이 그보다 우위에 있음을 나타내었습니다. 3. 멜기세덱은 혈통이나 후대에 관한 아무런 언급도 없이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영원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아론 계열 제사장들은 어떤 점에서 불완전했을까요? 첫째, 그들의 제사장직은 끝이 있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영원히 그 직분에 있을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영원히 계십니다. 다시 말해 그는 항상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을 위해 간구하십니다. 그 무엇도 그분의 제사장직을 방해하거나 끝낼 수 없습니다. 둘째, 그들은 본질적으로 죄인이었습니다. 구약시대 제사 제도에서 이례적인 것 중 하나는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들을 위해 제사를 드려야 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므로 자신을 위한 속죄가 필요 없었습니다. 26절에는 예수님의 무죄하심에 대한 놀라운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셋째, 그들은 매일 반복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모든 제사는 일시적인 방편일 뿐이었으므로 그들은 동일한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영단번의 죄를 위한 희생제물로 자신을 드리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완벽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그분은 이 땅에 사실 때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둘째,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진 그분의 죽음은 완벽했습니다. 셋째, 그분이 하늘에서 드리는 간구는 영원합니다. 예수는 이러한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적격이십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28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